이거 봐라.
응? 그거 본다고?
저 있네. 어.
어, 보이네. 괜찮겠어. 몰라. 어디 앉아?
이거 할까?
들어가 보자. Hola, bueno, permiso.
어우 씨.
네가 딱 좋아하는 곳이네.
어. 근데 여기 좀 내려와 살아야겠다. 형이야. 어?
알았다. 다음에 올 때 일로 일로 잡을게.
아니. 여기 분위기 맞고. 토마토 맞아. 한국에 팔아요. 응, 그래.
Así.
좀 맛있는 분을 딱 사왔네.
어, 주말마다 fin de semana siempre.
나와서.
어. Hace todo familia.
멋져 멋져. 멋져를 뭐라노?
어?
멋져를 뭐라노?
어, 뭐, 어, 그렇지.
뭐 muy bien, muy bien 뭔데? 맞아요.
그렇게 하면. 어.
아. 와, 이거는 진짜 너무 대단하다.
그림 봐봐라.
꼭 좀 내 좀 주라.
<laughs> 알았다.
어, 이거 완전 진짜 그거 대단하다 이거 진짜.
<laughs> 말도 듣지 말아. 왜 내까지 이상해진다.
아니 좀 더 가보자.
<laughs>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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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니 한번 가보자.
그래, 알았다. 가보자.
어, 저 연기 나네 왼쪽에.
가족들이 그냥 와가지고 주말에 애들은 저 축구하고 저 말 타고 산책하고 그렇게 한다 그냥.
아, 이거는 이거 형님 이건
아, ese cordero 양이다, 양.
El riñón de cordero.
처음 본다.
어.
어, 이렇게 밖에 이런 거 처음 본다.
Ese riñón de cordero.
내 지금.
Bueno, buen provecho, ¿eh? Muchas gracias.
Sí, está bella Renguita.
아.
No poder tomar, no poder bailar, no te ama. Que se vaya, agua estancada ya no sirve para nada.
많어. 가자. 아, 여기 다 모여 있어요. 그냥. 그리고 에너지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잘 모르겠는데 갔다 오면 좀 피곤하더라 나는. 보라, 대충 해도 쓰잖아. 이게 에너지가 나온다고 보는 거야. 비켜봐봐. 응?
이거는 좀 너무 좀
<laughs>
그리고 평면이야.
집에 와서 해봐라. 그거 세우기 힘들다. 근데 대충 해도 되잖아, 봐라. 에너지가 나온다니까. 나 봐봐, 뒷사람 보고 있다.
이거를 가지고 증명이 되나?
보여줘봐, 뒷사람. 봐, 되잖아, 대충 해도. 비켜줘봐, 뒤에서 보고 있게.
가자. 이 하네, 이 아저씨도. 저 아저씨도 하네. 저 했잖아, 봐라. 대충 해도 된다니까. 아니, 그냥 뭐 아무것도 없는데 에너지 숲이라고 했겠나. 그죠? <laughs> 안 넘어지잖아.
꼭 이상한
다 먹네.
그러게 말입니다.
어, 참. 다이어트 하는 애가.
Argentina 가지고 한 2년 만에 아이스크림 처음 먹어봅니다. 예?
집까지 46km라며.
어.
걸어가면 되겠네.
먹고 힘들어서 걸어가야죠.
<laughs>